안녕하십니까. 유세경 목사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? 오늘 이렇게 제가 여러분 앞에 인사 드리는 것은 제 13차 세종시에 있는 세종그나라교에서 있게 될 방언통역, 예언, 치유, 축사 집회를 광고해 드리기 위함입니다. 일시는 2025년 8월 23일 토요일입니다. 오후 1시부터 시작되겠고요. 강사로는 저와 정여진 사모님께서 방언 통역과 예언을 어, 섬겨드릴 것이고요. 또, 어, 축사사역과 치유사역에 탁월하신 우리 김선성 목사님께서 또 어, 섬겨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회비는 없고요. 황금시간이 있게 됩니다. 장소는 어, 세종시에 있는 저희 교회 세종그나라교회입니다. 세종시 시청대로 209 금강 르네상스 건물 5층입니다. 어, 주차는 지하주차장에다가 하시면 어, 무료입니다. 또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문의를 하시는데요. KTX는 오송역에서 하차하셔서 버스를 타고 들어오시든 택시를 타고 들어오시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. 아마 오송역에서는 한 20분 정도면 될것 같습니다. 또 고속버스를 타고 오시는 분들은 종착지가 세종시 시외버스 세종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하차하시면. 아마 택시로 아마 한 5분 정도면 저희 교회에 도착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. 벌써 13차를 맞이하고 있는데요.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본인들이 하고 있는 방언이 어떤 의미인지를 또 통역을 받으시며 굉장한 은혜를 받으시고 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신지를 전달해 드리는 예언사역을 또 받으시면서 또 굉장히 위로를 받으시는 것을 봤습니다. 또 원하지 않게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또 악한 영들이 있다면 또 축사해드리고 또 아픈 부분을 또위해서 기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축사가 왜 중요하냐면 내 안에 악한 영들이 나의 삶을 피폐해 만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영육간의 축복을 다 갉아먹기 때문에. 또 영적인 성장을 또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또이 축사 사역은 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특별히 목회자들 중에 또 성도님들 중에 영적인 세계가 열리기를 원하고 영의 세계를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분들, 또 은사가 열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은사 사역을 하기 전에 본인들 안에 있는 이 악한 영들을 내어 쫓는 축사 사역을 반드시 받으셔야 그 은사가 또 유용하게 사용되어질 줄로 믿습니다. 어쨌든 자세한 이야기는 오시면 어또 말씀을 통해서 선포를 할 것이고요. 어꼭 시간 내셔서 이런 은혜 자리에 와서 함께 성령의 폭포수 같은 은혜를 또 함께 기도하면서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어 세종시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. 8월 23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날 뵙겠습니다. 유석영 목사였습니다. 샬롬